새로운 친구
안드레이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나왔어요.
예, 눈이 너무 예뻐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요. 좀 사슴처럼.
예, 예, 사슴의 눈이에요.
맞지?
사슴은
Coq au Vin이라는 요리가 있어요.
콕?
Coq은 닭이라는 뜻이고 불어로요.
아, 그렇죠.
Au는 넘어가고 vin은 와인이라는 거는데 오늘은 콕오 매실뱅을 만들 거예요.
아하. 아,
원래는 이게 프랑스 음식이죠.
예, 예. 예.
제가 집에서 많이 만들어 봤는데요.
그럼요.
근데 오늘 그 레드 와인 대신에 그 매실주?
매실주.
네.
매실주 사용할 거예요.
사실은 매실주랑 와인의 도수랑 크게 차이가 없어요. 와인도 보통
음,
아, 그래요?
14도 정도고 매실주가 보통 14에서 16도예요.
아, 네네.
아.
그러니까 술의 질성 자체도 크게 차이가 없고 향은 얘가 훨씬 더 풍미는 좋아요.
음, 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한국 사람에게 매실주가 고기와는 훨씬 더 잘 어울립니다.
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아,
근데
Coq가 이제 닭이기 때문에 맛있는 우리 다리야, 우리가 이제 닭봉이라 그러죠.
네, 여기 있습니다. 꼭꼭. 네.
다리봉.
네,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엉치살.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은 이 허벅지예요.
엄지살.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죠.
아, 제일 맛있는 거.
어,
가슴살과 허벅지가 굉장히 맛있어요.
<laughs> 왜 닭가슴살 사용 안 해요?
Coq au Vin은 주로 다리살. 왜냐면 닭가슴살로 하면은 이게 퍽퍽해서 1시간 반을 끓였을 때 부서질 수도 있고 이 드실 때 육즙이 다 빠져버리는 경우도 있고, 제가 볼 땐 닭가슴살은 스테이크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요.
닭고기부터 손질을 할게요. 후추로 먼저 이제 살짝 밑간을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얼마나 해야 돼요?
Yeah.
안드레이 좋은 만큼.
저는 속을 많이 좋아하는데.
Oh dear.
아, 소금을.
아이고.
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안드레이 고향에서는 좀 짜게 드시는 걸 특히
그렇습니다.
네, 맞아요.
좋아하신다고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또 춥기도 하고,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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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깊은 팬이 되게 좋아요. 콕오 매실뱅은 국물이 있는 요리예요. 올리브 오일을 달군 팬에다가 넉넉하게 두를게요.
네.
오, 소리.
와.
먼저 베이컨을 이렇게 센 불에 한번 볶을
네.
오케이, 좀 위험해요.
거예요.
아, 베이컨 냄새 나와요.
이게 튀기면서는 불을 좀 줄일 거예요. 아주 빨갛게 다 튀겨질 때까지 천천히 익힐 거예요.
음. 네.
베이컨을 튀기면 이 기름에 소금 간이 배가지고 우리가 나중에 뭐 콕오 매실뱅을 만들 때 이 간이 또 이 닭에 도움을 줘요.
음. 음. 그렇구나.
그래서 굉장히 서로 돕고 돕는 식재료의 조합이
맞아요, 맞아요.
어.
될 거고요. 안드레이 한번 칼질 한번 볼까요? 우리 상견례. 저 보세요. 저기 잠깐만요.
오케이, 자, 이게 테스트요.
자, 자, 네.
팁이 하나 있어요. 칼질 하실 때는 제가 먼저 하는 걸 보시고 하시면 좋아요.
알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손가락은 소중하니까요.
알겠습니다. 자, 네.
그래요, 조심하세요.
예, 예.
조심하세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눕히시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자를
자, 절반 십자가.
됐어요?
거예요.
오.
하프 컷을 할 거예요.
네. 앞으로 그냥
하프 컷 이렇게 길이로요.
아, 콕이 수닭이요. 암닭이나 수닭 우리 우리
얘네 민증 검사를 하고 사온 게 아니어가지고 아직 잘 모르겠어요.
지금 요놈이 누구요?
몰라요?
여자, 남자.
아니요.
아니요, 빨리 말해주세요.
너 누구야?
아, 오늘 민증 검사 못했어요. 이 아이들을 주민등록증을 검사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오늘
그래서 이게 암닭이요, 암닭, 암닭.
누구의 아버지인가?
풀레요. 풀레.
<laughs> 어머니 지금.
<laughs> 빨리 말해.
저 닭하고 싸우지 마시고요. 마늘을 이렇게 뽀갰을 때 마늘의 향이 극대화가
네.
와, 시원하다.
돼요. 사실은.
마음에.
예, 마음이 시원하죠.
아,
제가 나중에 넣을 거기 때문에 기름을 걸려 조심하셔야 돼요.
와우.
소금, 후추로 밑간을 한 닭 다리살을
네.
음.
밀가루로 살짝 코팅을 해서 할
음.
아,
건데, 우리 집에서도 쓰시면 좋은 방법이에요.
우리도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밀가루가 튀지도 않고
와우.
음.
그러니까.
주방도 깨끗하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어,
톡톡톡 털고 얘를 바로
우리도 프라이 치킨 하면
와우.
그럼 이렇게
그 미국 스타일 프라이 치킨 하면 꼭 이렇게 해요.
오.
아, 그러죠. 한 가지 팁은 이 콕오 매실뱅을 할 때 이 닭 허벅지살 얘를 항상 이 껍질을 먼저 팬에다 놓는 걸로 하고, 예, 이렇게
네. 네.
아, 왜 그래요?
아,
아주 작은 팁인데 껍질이 바삭해지고 떨어지지 않아요. 제대로 붙어 있어요.
아,
위치를 잡아 드릴게요. 방을 만들어 놨어요.
네.
안드레이 들어오세요. 체크인.
할 수 있어요.
껍질부터.
껍질, 껍질.
눈만 예쁘고 말만 잘해요.
응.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치킨이 바로 이거거든요.
아, 이런 거예요.
이게 치킨이지,
음.
그냥 기름에 담갔다 빼는 거는 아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 치킨 아니에요.
노릇노릇하게 구울 거예요. 양쪽 다.
네.
우리 골든 브라운이라 그러죠. 그래서 익힐 건데.
아. 그 고향에서도 그 닭이 많이 먹어요?
네.
닭고기?
우리는 닭고기도 먹고 비둘기 고기 많이 먹어요.
아니면 뭐 돼지고기, 뭐 비둘기 고기.
네.
그래요?
비둘기 고기요.
많이 우리 할머니는 비둘기 고기, 비둘기 뭐라고 할까?
뭐 그런.
비둘기장?
아, 닭장 말고 비둘기장?
비둘기 닭장 비둘기장 그 한 700마리.
오. 집에.
와.
700. 네.
<laughs>
근데 고기는 맛이 어때요?
근데 맛있죠. 예, 거의 다 비슷해요.
닭고기 좀 비슷해요?
예, 예.
자, 이제 이 기름에다가 마늘을, 아까 우리 안드레가
오. 그치.
네.
예쁘게 썰어준 양파를 먼저 넣을게요.
네. 네.
소금 간은요, 우리 한 번에 하지 마시고요.
음.
여러 번 나눠서 하는 게 제일 안전해요. 왜냐면 확 짜지면은 나중에
네.
음.
어쨌을까요?
음.
너무 짠데
아, 예, 예.
그래요.
이러니까 이렇게 소금 후추를
저도 그렇게 많이 해봤어요.
우리나라 말로는 소금 많이 이렇게 부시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얘기하냐면, 아, 그 사람 지금 사랑에 빠졌다.
음. 음. 왜 그래요?
왜냐면 소금 많이 넣고 이렇게 정신 놔버리면 그 상황만 생각하잖아요.
어.
요리 생각 하나 안 하고. 그래서 사랑에 빠졌다.
아, 귀여워. 귀여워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월계수잎이라는 게 있어요. 아시죠? 그 전에 우리 양송이도 듬뿍
오케이.
아하, 예.
넣었어요.
어?
그다음에 이거를 볶을 건데
어. 좋아요. 오케이.
많이 볶아져서 크기가
네.
네.
줄어들었어요. 요쯤에서 우리 튀긴
오케이.
자, 예.
닭을 넣는 거예요.
프라이 치킨.
아하.
예쁘게 그냥 놓으시면 돼요.
아하.
아. 아, 믹스 말고?
왜냐면 다 부서져 버리니까 여기다가 이제 와인 대신해서 매실주 넣을 거예요.
음. 되게 집에서 만들어.
종이컵으로 하나 정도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넣고요.
오!
매실향이 확 올라오죠?
향이 바로 나와요.
바로 나와요.
네,
예.
오,
여기다가 이제 우리 타임.
아,
없으시면은 넣지 마시고 나중에 깻잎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 방아잎도 괜찮고요.
음. 오케이.
그다음에 여기다 아까 우리 방울토마토 반 나눴거든요.
네네. 네.
요거를 예쁘게 올려줄게요. 아까 우리 튀김 베이컨도 넣을 거예요.
오케이. 와.
아.
처음에는 센 불로 자신 있게 끓이세요.
이쁘다.
근데 여기다가 이제 닭육수를 넣을 거예요, 우리가.
아.
아, 맞아요.
이 닭이 잠길 만큼 넣는 거예요. 부글부글 끓잖아요. 이제부터 중요해요.
네.
오케이.
서두르지 마시고 이제 불을 약불로 줄여서
이제부터?
40분에서 1시간 정도를 졸일 거예요.
네.
중요한 거는 얘를 끓이시면서 막 뒤집어 볶으시면 안 돼요.
네네네.
왜냐면 닭고기가 부스러지겠죠.
아하.
40분을 천천히 기다릴 거예요. 이 국물이 쫄면서 정말 색깔이 좋아지고 하는데 소금물에 감자를 물이 다 쫄 때까지 약불로 계속하면 이렇게
네. 음.
아, 예.
이게 감자가 서벅서벅하니 맛있게 간도 배고 좋아요.
네네. 네.
제가 이제 감자를 왜 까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얘를 그냥 먹으면 또 심심하잖아요.
그렇죠.
밥처럼 또 먹었으면 좋겠어가지고.
그래요.
아.
맛이 제 생각에 맛이 100% 그 캐나다 분들이한테 너무 좋을 거예요.
아, 그래요?
네네. 아이고, 아 이쁘다.
가니쉬를 이렇게 올릴 거예요.
완전 퓨전 음식이에요.
근데 진짜 막 잘 어울려요.
그래요?
의심하시겠지만 매실주도 들어가고 매실장아찌와 이 고기 맛이 너무 잘 어울려서 핑크 페퍼라는 후추예요.
음. 핑크 페퍼. 우와.
와우.
오케이.
예.
자, 포테이토 됐어요.
완벽.
저는 완벽해요.
네. 혹시 그 캐나다에서 그 보신 시청자들은 그 와인으로 그만하시고 그 매실로,
<laughs>
그래요, 맞아요.
이제부터 매실로 한 겁니다.
매실로, 매실로.
네.
몸이한테 더 좋아요, 제 생각에.
그래, 그냥 매실 아니고 광양 매실.
매실주.
아, 광양 매실. 그렇죠. 광양 매실.
그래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캐나다 맛이야.
캐나다 맛이에요? 캐나다 고양이 맛?
저는 이게 무슨 맛이냐면 광양 맛.
<laughs>
과연 말이야?
광양 맛. 아,
아, 진짜 우리 가족 좀 집밥처럼인데.
아, 정말로요. 아, 그럼요.
저는 이제 광양을 이걸로 기억하겠습니다.
아, 정말로요. 매실주로, 꼬꼬뱅으로, 꼬꼬 매실뱅으로.
매일 주로. 코코뱅. 예. 네.
향수.
향수.
우리 아버지 만드는 밥처럼.
아, 정말로요?
그래요, 그래요.
울어요?
아니야.